자, 이백칠십칠 번입니다. 어, 함수가 아닌 것 골라볼게요. 어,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영, 에프 일 이렇게 세 개 조사해 보시면 되는데, 일 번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이가 되고 영 넣어주면 일이 되고 일 넣어주면 이가 되지. 자, 중복되는 건 괜찮아요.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 이를 이렇게 뭐 같이 찍는다 이런 얘기니까. 자, y값이 뭐 공역에 위배되지만 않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되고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영이고 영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자, 이 번 안 되겠네. 왜죠? 마이너스 일이 공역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이지. 어, 하나 정도만 더 조사해 볼까요? 우리 오 번 하나 정도만 더 조사해 볼까요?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 있네. 자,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삼 있네. 자, 이런 식으로 조사해 주시면 되겠어. 자, 이백팔십일 번입니다. 자, 첫 번째 에프 삼 같은 함수값 하나만 찾는 것은 어, 이 x에 뭘 대입해야 이 안쪽이 삼이 될 것인가 고민을 좀 해보시면 되고, 만약에 x에 뭘 넣어야 될지 잘 모르시겠으면 이런 간단한 일 차 방정식 하나만 풀어보시면 되죠. x에 몇을 넣으면 삼이 되죠? 자, 이입니다. 자, x에 이를 넣을 거기 때문에 우변에 있는 x 자리에도 당연히 이를 넣어주셔야 되는 거고 팔이야. 자, 요 이 번 좀 강조드릴게. 음, f에다가 이렇게 장난질을 쳐놨을 때 여러분 에프엑스를 당연히 찾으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어떻게 찾으시면 되냐? 이 안쪽을 한 문자로 치환을 하십니다. 그럼 좌변이 간단해져요. 이 오른쪽도 t에 대해서 표현해내시면 되는 건데 보통 치환식은 한번 쓰고 버리잖아요. 자, 버리지 마시고 여기서 x는 어떻게 표현되어지는지 찾으시는 겁니다. 자, 암산을 살짝만 일 넘기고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걸 x에 대입해 주시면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실 수 있어. 자, 전개를 쭉 해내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사분의 일 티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티 플러스 사분의 오가 되는데요. 지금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써드릴게. 음, 어, 요게 이제 에프티인데 보통 함수는 x로 표현되어 있는 표현이 더 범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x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물론 이 x는 처음 x랑은 어, 가, 다른 x입니다. 표현만 x로 하는 거야. 뭐 제가 수업 시간에는 뭐 여기 하트도 넣고 별도 넣고 했었죠. 자, 이렇게 답 내시면 되는데 이제 수업 시간에 이런 의견이 좀 나왔었어요. 쌤, 저는 이 x자리에 뭘 넣으면 이 친구가 x가 될지 예측이 됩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 자, 이 안쪽이 x가 되려면 방금 요 에프 삼 구했던 것처럼요, 요 에프엑스를 구해주는 거야. 이 안쪽에 x가 되려면 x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이게 예측이 되시나 봐요. 자, 되시는 분들은 하시면 돼. 자, 일단 x자리에 이분의 일 x를 넣어주면 곱해서 계수는 일이 될 테니까 x가 나오는데 요 마이너스 일을 지우기 위해서 플러스 이분의 일이 필요하거든. 자, 이런 암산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 x자리에 바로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 줘도 되겠지. 근데 어쨌든 이 식 자체가 얘랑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쭉 전개해주면 되는 거고, 뭐 치환이라는 어, 불필요한 과정이 좀 사라진다. 아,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 자, 이백팔십사 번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부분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에프지가 있어. 자, 이렇게 f랑 g랑 같아지게 되는 정의역 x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당연히 이 차 함수랑 일 차 함수는 같아질 수 없으나 정의역이 제한적이면 같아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이 식을 적극 이용하시면 돼. 교점을 찾아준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거든요. 자, x제곱이랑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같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인수분해 가볍게 되고요. x값이 두 개 나와요. 즉 이 x값은 무슨 뜻이냐? 잘 봐요. 에프 일은 몇이야? 일이죠. 지 일은 몇이에요? 일이에요. 자, 이렇게 같아진다는 얘기야. 자, 에프 이는 몇이에요? 사죠? 자, 여기에 이 넣어주시면 육 빼기 이니까 사로 같아져. 자, 그래서 정의역이 일과 이를 가지고 있으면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아진다. 그런데 일만 가지고 있어도 되고 이만 가지고 있어도 되고, 일만 가지고 있어도 에프 이는 지 일이 되니까, 이만 가지고 있어도 에프 이는 지 이가 되니까, 자, x가 일, 이를 모두 가지고 있어도 된다. 자, 이런 개념이긴 하지만 어쨌든 일, 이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공집합을 하나 빼주시면 되겠지. 자, 비슷하게 f는 g로 만들어 볼게. 이 삼 차식하고 이 일 차식이 같게 되는 x값을 찾으시는 거야.
자, 이렇게 두 함수의 교점을 찾는다라는 느낌으로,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어, 마이너스 육이거든요. 자, 그러면 조립제법을 좀 쓰셔야겠네. 자, 마이너스 일로. 자, 그럼 얘는 이제 근처리를 해주고, 이쪽은 이, 삼으로 인수분해 한 번 더 해주시면 x값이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랑 삼 이렇게 세 개 나오는데, 정의역 x가 이 원소 세 개를 모두 가지고 있어도 되고 이 셋 중에 일부만 가져도 되니까 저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에다가 공집합 하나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백팔십칠 번입니다. 함수 방정식으로 표현된 항등식에서 여러 가지 함수값들을 찾는 유형이야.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풀기 전에 여러분 어, 학원에서 배우셨던 자, 이 유명한 함수 표현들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어, 이 두 식에 대해서 좀 강조를 드렸지? 뭐 몇 개 더 있어요. 나중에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자, 지금은 이 두 개는 아닙니다. 이제 문제에서 찾으라는 걸 우리가 엑스, 와이의 적절한 숫자를 대입해서 찾으셔야 돼. 자, 에프 이를 알고 있고 에프 일을 구해달라 그랬어. 자, x랑 y에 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거는. 그럼 에프 일이 이항에서 지워지니까 아, 에프 일은 영이구나. 쉽게 찾아내실 수 있고, 자, 에프 팔을 구해야 돼. 자, 에프 팔까지 한번 가볼게. 어떻게 할 거냐? 에프 이를 알고 있으니까 x랑 y에 이를 넣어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좌변은 에프 사, 우변은 일 더하기 일이 돼서 이가 되고요. 에프 팔을 찾기 위해 무슨 짓을 할 거냐? x랑 y 자리에다가 사랑 이를 넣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변은 에프 사 플러스 에프 이. 자, 근데 좌변은 에프 팔이고 우변은 에프 사가 이, 에프 이는 문제에서 주어진 일이니까 삼인 걸 구해주실 수가 있어. 자, 에프 이분의 일은 어떻게 구해주실 수 있겠느냐? 우리가 에프 이도 알고 에프 일도 알고 있으니까 여기에 이랑 이분의 일을 넣자. 자, 이거 수업 시간에 사랑 이분의 일이나 팔이랑, 팔이랑 이분의 일을 넣어오신 분들도 있죠? 어, 아주 잘하셨어요. 자, x에 이, y에 이분의 일을 넣어주면 우변은 에프 이 플러스 에프 이분의 일이 되겠지. 자, 이쪽은 곱해져서 에프 일이 되고 오른쪽은 일 플러스 에프 이분의 일. 왜? 에프 이는 일이니까. 자, 에프 일은 영이었으니까 일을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혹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 함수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가 밑이 a인 로그 함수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 에프이가 일이니까 뭐 a가 이예요. 이백팔십칠 번이었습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 문제를 보실게요. 정의역이 임의의 두 원소 어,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 자, 일 대일 함수의 정의지. 자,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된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자, 일 번부터 좀 그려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일 번 x 플러스 일 그래프. 자, 이 번 x 마이너스 이 제곱 그래프인데 정의역이 이 이상으로 잡혀 있으니까 오른쪽만 그리시는 거고 증가하지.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을 씌워놨어. 여러분 절대값 x 그래프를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된 함수다라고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만 그려달라 그랬으니까 이쪽만 보시는 거지. 감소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사 번 보시면 마이너스 x제곱을 그려야 되는데 정의역이 어때요? x가 영보다 큰 곳이죠. 즉 오른쪽만 그려라 라는 뜻이고 감소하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오 번 보시면 절대값 안에 x가 들어가 있으니까 x가 영보다 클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나눠서 함수식을 봐주셔야 되는데 x가 영보다 클 땐 얘가 그냥 나와서 이엑스가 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영이 돼요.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됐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영이고요. x가 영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갑자기 솟는 이엑스 그래프가 돼. 자, 그럼 이쪽 부분은 일 대일 대응이 안 됩니다. 일 대일 함수가 안 돼요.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이백구십이 번을 보실게요. x에서 y로의 함수, 일 대일 함수 에프엑스의 정체를 찾아내는 문제인데 에프이가 사라고 했어. 그 다음에 에프일 더하기 에프삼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거든요. 어, 뭐 경우의 수를 여러 개 탄생시켜달라 이거지. 근데 어쨌든 에프일이랑 에프삼이 원소 두 개 선택해서 최대가 되면 되는 거니까 얘가 이 찍고 얘가 삼 찍으면 되는 일 아니겠어요? 물론 둘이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답은 오가 되는 거야. 자, 이백구십오 번을 보실게요. 집합 X에 대하여 자, K인 곳을 기준으로 오른쪽만 보겠다 이런 뜻이지. 자, 밑줄 X에서 X로의 함수 일 대일 대응. 자, 무슨 얘기냐면 X가 정의역이고 X가 공역이어서 일단 정의역과 공역이 같은 상태인데 일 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치역까지 같아야 된다. 자, 그러면은 정의역이 K 이상인데 치역도 K 이상이 돼야 하는 거야. 자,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니까 축이 마이너스 이인 이 차 함수입니다. 그럼 적어도 K는 여러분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자, 여기서 잘라서 그래프가 증가 또는 여기서 잘라서 그래프가 증가 또는 여기서 잘라서 그래프가 증가해야 되거든. 만약 K가 마이너스 이라면 Y값 몇이죠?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 이상, 치역은 마이너스 사 이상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위배가 돼요. 여러분, 이 문장은 진짜 자주 보게 되실 거고 시험에서도 보게 되실 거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 여러분, 정의역과 치역은 이 시작점에 굉장히 지배되어 있어요. 그러면 정의역과 치역이 같으려면 x값, y값이 같은 곳을 찾아야 되거든. 바로 y는 xy 교점을 찾아주시면 돼. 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랑 x랑 교점을 구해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되거든. 그럼 x값이 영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 x값이 마이너스 삼이란 뜻이고 여기 x값이 영이란 뜻입니다. 당연히 y는 xy 교점이니까 여기 y값은 영일 거고 여기 y값은 마이너스 삼일 거야. 자, 답은 뭐냐? 당연히 k가 영이거든요. 자, 왜냐면 마이너스 삼에서 그래프를 잘라버리면 그래프는 감소했다가 증가하게 돼요. 그럼 이런 부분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죠. 영에서 잘라줘야, 그래프를 x는 영에서 잘라줘야 계속 증가하는 함수가 되고 정의역도 영 이상, 치역도 영 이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k값은 영이에요. 하실 수 있어. 자, 다음. 자, 정의역은 삼 이상, 공역은 사 이상인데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치역. 자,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라고 했어요. 자, 얘는 축이 일인 친구지. 근데 정의역은 얘네가 결정을 해놨죠. 삼 이상이라고. 그럼 내가 그래프를 삼부터 잘랐더니 치역이 사 이상이 됐다는 얘기거든. 여기 y값이 몇이겠어요? 사야, 사. 삼 콤마 사를 지난다는 함수니까, 삼 콤마 사를 지난다는 함수라는 얘기니까 여기다 삼을 넣으셨을 때 사가 돼야 돼서 a값은 일입니다. 자, 나중에는 여러분 이 정의역의 시작점과 치역의 시작점이 뭔가 함수 위에 점이겠다라는 감도 바로 잡으실 수 있는데 뭐 조심하시긴 하셔야겠지. 상황을 보시는 연습은 하셔야 돼. 자, 이백구십팔 번입니다. 실수 전체 집합 R에 대하여 R에서 R로의 함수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해라. 자, 이런 문장도 여러분 어, 주의해달라고 했어요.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정의되어 있는 뭐 이런 문장 있죠. 어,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란 뜻이야. 뭐 지금은 이제 대놓고 줬지만, 자, 이 x 플러스 이라는 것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는 x 플러스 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로 풀릴 테니까 일단 적어두고 에프엑스를 한번 써볼게. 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랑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나눠서 함수식을 두 개 적어주실 수 있겠지. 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랑 얘랑 더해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일 차항의 계수, 그 다음에 이에이가 상수항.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 엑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사엑스네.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에이. 자, 이 두 함수가 이어지는지 보시려면 위아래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시면 돼요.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저는 결론만 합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이인 곳을 기준으로 왼쪽엔 이 함수를 오른쪽엔 이 함수를 그려야 돼. 자, 그런데 이렇게 연속적인 x값이 주어져 있을 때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고 배우셨죠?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된다라고 배우셨어. 그러면 이 두 기울기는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여야 돼요. 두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풀어주시면 돼. 자, 고등수학 상을 배운 학생이라면 한 번에 푸시는 거야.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양수로 좀 만들어 줄게요. 사이죠? 자, 이렇게 일곱 개가 됩니다. 두 번째 거 보시죠. 자, 이 친구만 제가 일보다 클 때 x가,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풀릴 거다라는 것만 좀 써놓고 에프엑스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함수랑 이 함수가 더해져야 돼. 에이엑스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럼 이엑스만 남을 것 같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a는 사라지겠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자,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가 x의 계수고 상수항은 a랑 a가 더해져서 이에이. 자, x는 일인 곳을 기준으로 끊어져 있는 함수인 거지. 끊어져 있다기보다는 꺾여 있는 이라는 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 오른쪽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확정이거든. 그럼 왼쪽도 증가해 와야 되니까 이 부분, 기울기 부분이 양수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a는 일보다 작아야겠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화이팅 하시고. 자, 삼백일 번을 보실게요. 집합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삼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어? 항등함수가 돼야 된다. 자, 무슨 뜻이에요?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삼을 넣으면 삼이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에프 삼 같은 경우는 삼이 나와요. x가 양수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뽑는 거거든. 상수함수니까 삼이야. 그러면 우리는 에프 마이너스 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만 보면 돼. 자, 에프 마이너스 이가 뭐죠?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자, 얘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줘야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줘야 됩니다. 뭐 연립이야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될 거야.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떤 관점을 좀 드릴 거냐면은 결국 이 에프엑스는 x를 만족시키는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뜻이거든. 에프엑스 자리에는 당연히 x가 음수기 때문에 이 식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럼 만들어 보면 이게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져요. 이 친구의 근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뜻이거든. 자, 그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인 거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 고, 두 근의 곱, 얘는 둘이 곱한 게 a분의 마이너스 이다 이런 뜻이니까 아, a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것도 연립하면 a가 마이너스 일 나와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시면 플러스 일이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은 b 마이너스 일, 그럼 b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둘이 더해주시면 삼 번입니다. 괜찮은 관점이었죠. 자, 다음은 삼백사 번입니다. 집합 x 일, 이, 삼에서 집합, 아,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가 육십사일 때 x에서 y로의 일 대일 함수를 구해라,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해라 이런 문제예요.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 특강 배우고 계시니까 이제 굉장히 익숙해질 어, 유형입니다. 엠아이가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얘가 정해져야 일의 선택권이 정해지는 거거든. 근데 모르겠어. 일단은 몇 개인가 선택할 수 있겠지. 얘도, 얘도. 그러면은 이거 개수 x개라고 주면 x 곱하기 x 곱하기 x가 육십사가 됐다는 얘기라서 x가 사야. 여기 원소가 네 개 있었던 소리예요. 이해하실 수 있죠, 쉽게. 근데 일 대일 함수라는 것은 일은 처음에 선택권이 네 개인데 하나 찍고 나면 이랑 삼은 이제 A 못 찍는 거니까 이의 선택권은 세 가지가 되고요. 이가 하나 찍고 나면 삼의 선택권은 두 가지가 되기 때문에 사 피 삼이지. 자, 이건 뭐 x 파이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기호로 적어주실 수도 있겠지. 어쨌든 답은 이십사 개. 자, 이렇게 해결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